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경욱 의원을 보면서 저는 한 사람의 정치인이 어떻게 저렇게 빠른 속도로 저렇게 심각하게 스스로를 붕괴시킬 수 있는가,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특히 제가 안타까운 것은 제가 민경욱 의원과 나름대로 각별한 인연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케이비에스 라디오의 열린 토론이라는 시사 토론 프로그램의 최장수 출연자 중의 한 사람입니다. 음, 아마도, 어, 아마도 육 년 넘게 출연을 했을 겁니다. 그 중에 상당 기간 사회자가 민경욱 케이비에스 기자였습니다. 그때 당시 제가 민경욱 사회자에게 독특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음, 어떤, 음, 주제에 대해서 치열한 공방이 벌어질 때 케이비에스 열린 토론은 보수와 진보, 이 좌파와 우파 사이에 치열하게 토론을 벌이는 그런 프로입니다. 사실과 논리로 상대방을 제압을 해야 되는 그런 프로입니다. 때문에 각종 사실과 논리가 튀어나옵니다. 민경욱 사회자는 당시에 중요한 이슈마다 이 노트에다 깨알처럼 메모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들의 토론을 들으면서. 그래서 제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왜 저렇게 공부를 열심히 할까? 단순히 어떤 기자로서의 어떤 의무감, 학구열 이것 때문인가? 아니면 모종의 언론사 밖의 활동을 계획하고 있는 것 아닌가? 정치적인 야심이 혹시 있는 것 아닌가? 라는 생각을 속으로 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던 간에 굉장히 성실하고, 어, 상당히 주목받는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케이비에스 티비 아홉 시 뉴스 메인 앵커를 맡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청와대 대변인을 맡고, 그리고 공천을 받아서 출마를 해서 자유한국당 국회의원이 되고 자유한국당 대변인을 맡았습니다. 이런 그의 일종의 성장 과정, 정치 활동을 저는 멀리서 지켜보면서 격려를 했었습니다. 그가 대변인을 하다 보니까 또는 이제 나름대로 상당히 강경한 우파기 때문에 그가 어떤 좌파들의 공격을 많이 받을 때 제가 좌파들의 공격을 받아봐서 압니다.
그때 도와주는 우군이 없을 때 고군분투할 때의 심정을 제가 잘 압니다. 그래서 제가 민경욱 의원이 부당한 공격을 좌파들로부터 받을 때 제가 앞장서서 나가서 네, 칼을 휘두르고 방패로 그를 막아줬습니다. 네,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헝가리 유람선 침몰 사건 때 문재인이 지구의 반바퀴나 떨어져 있는 곳인데 칠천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곳인데 사고 후에 시간이 한참 지나서 이제 구조대를 파견을 하면서 음, 중요한 건 속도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뭐 박근혜 대통령의 세월호 사건 때와는 달리 신속하게 국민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모든 정부의 조치를 한다라는 것을 은근히 과시하기 위해서 한 말이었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물리적으로 그것은 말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저도 그때 동영상에서 비판을 했습니다만은 지구 반바퀴, 뭐 배는 가라앉아 있는데 지구 반바퀴 떨어진 곳에 칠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 구조대를 보내는 것이 구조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때 민경욱 의원이 기껏해야 일반인들이 찬 물속에 들어갔을 때 골든타임은, 그러니까 생명을 그 유지할 수 있는 골든타임은 기껏해야 삼 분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때 이 좌파 정권이 벌떼처럼 일어나서 민경욱 의원을 공격을 했습니다. 제가 그때 김진티비 동영상에서 민경욱의 삼 분 발언은 막말이 절대 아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논리로 세월호 때 얼마나 이제 그런 식의 이 뻥튀기, 이 사기성 이런 것들이 난무했습니까? 그 다이빙벨, 다이빙벨이라고 하는 잠수기구, 이 사기 사건, 손석희의 뉴스 진행 프로에 등장을 해서 손석희와 인터뷰하면서 사기를 쳤던 그 인물, 어떤, 어떤 유속과도 상관없이 유속이 빨라도 내려가서 이십 분간, 아니 스무 시간 동안 잠수 활동, 구조 활동을 할 수 있다라는 뻥튀기. 마치 정부 당국이 그걸 알면서도 일부러 투입을 막는 것처럼 일종의 거짓말을 해댔던. 제가 그래서 민경욱 의원의 삼 분 발언은 결코 막말이 아니다라고 옹호를 했습니다. 민경욱 의원은 그 제 김진티비 동영상을 여러 차례 보면서 기운을 얻었다, 이런 말을, 이런 메시지를 저에게 전달을 해오기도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제가 삼 번에 명시를 한 대로 처음에 민경욱 의원이 이 선거 조작 음모론에 올라타서 뭐, 뭐 의혹이 몇 개 제기되니까 재검표를 요구하겠다, 선거 소송을 제기하겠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완전히 선거 조작, 부정선거가 확실하다고 확신에 차서 마구 이상한 주장을 어, 저, 퍼뜨리길래 제가 그때 장시간 통화를 하면서 조목조목 아니라고 설명을 해주고 절대 그런 식으로 단정을 해서 앞장서지 마라. 대가가 너무 크다. 후폭풍이 염려된다. 정치인으로서 왜 정치 생명을 거느냐. 제가 얘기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큐알코드 문제, 그 다음에 투표지 분류기 조작할 수 없는 문제, 해킹이 불가능한 문제. 그때도 민경욱 의원은 저에게 중국이나 브라질의 외국 해커가 서버를 이용을 해서 해킹할 수 있다. 큐알코드 안에 개인정보 다 심을 수 있다. 큐알코드를 이용을 해서 투표지 개표 조작을 할 수 있다. 기타 등등 기타 등등 이런 주장을 막 펼쳤습니다. 제가 크게 걱정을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세 개의 결정적인 오류가 나왔습니다. 첫째, 큐알코드. 큐알코드는 개인정보가 담기지도 않을 뿐더러 투표지 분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의례적인 것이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좌파들의, 좌파들이, 음, 좌파들이 항의를 해서, 좌파가 요청을 해서 우파 정권에서, 우파 정권에서 바코드 대신에 큐알코드를 썼다라는 점. 자, 그러면 사 년 전에 민경욱 의원이 당선된 그 선거에서도 큐알코드를 썼는데, 그때 민경욱 의원도 큐알코드로 부정선거로 당선됐다라는 그런, 음, 일종의 이 자기 모순, 스텝이 꼬이는 그런 발언밖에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이 당일, 당일 비례대표 용지 여섯 장을 흔들면서 이것이 사전투표하면서 발견됐다라고 일종의, 일종의 거짓말을 한 것, 거짓 제보를 받아서 그 사람이 절취한 것을, 그래서 이제는 이, 이 일종의 그 형사사건의 피의자로 몰리게 된 점, 선거 조작설, 사전투표 조작설을 우파가 조작해냈다라는, 우파가 그런 커다란 손해를 입게 된 아주 명백하게 잘못된 절취된 증거물을 가지고, 컷 증거물을 가지고 얘기한 것. 그 세 번째, Follow the Party라고 하는 중국 공산당의 해커가 해킹을 했고 그런 암호를 심어놨다라고 하는 공상과학소설, 황당무계한 얘기를 퍼뜨리는 것.
문재인이가 눈물을 질질 짜면서 보면서 음, 탈원전 정책의 근거로 삼았다고 하는 판도라라고 하는 공상 재난 영화보다도 열 배나 더 뻥튀기 된 이 Follow the Party. Follow the Party는 앞으로 좌파가 우파를 끊임없이 조롱하는 데에 인용이 될 겁니다. 해킹을 하든 뭘 하든 공상과학 같은 얘기지만 결과적으로는 다 투표지 분류기에서 나온 세 차례의 계수 작업과 수개표 작업을 통해서 전부 다, 전부 다 발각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거, 사전투표 조작이라든가 선거 부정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여러 차례 얘기하는 것 아닙니까? 전자, 전자 검표를 하는 게 아니라, 전자 개표를 하는 게 아니라 전자기가 투표지만 분류하고 그때 한 번, 계수기 때 한 번, 또 최종적으로 개표 상표 만들 때 한 번, 세 번이나 검표 계수 작업을 거치기 때문에 절대로 무슨 저 Follow the Party 같은 해킹을 해서 투표지 분류기를 조작하는 게 불가능하다. 시청자 여러분, 민경욱 의원은 케이비에스 메인 앵커 출신이고 박근혜 대통령의 대변인 출신이고 자유한국당의 대변인 출신입니다. 본인이 말을 잘못하면 조직이 해를 받습니다. 좌파가 박근혜 정권의 실력이 저것밖에 안 됐느냐, 대변인이 저 정도니까 라는 비아냥을 듣게 됩니다. 지만원 때문에 우파가 얼마나 많은 손해를 봤습니까? 유승민이가 집권당 원내 대표로서 교섭단체 연설을 국회 본회의장 연설을 하면서 응? 별로 정확하지도 않은 얘기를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정면으로 신랄하게 비판을 하는 바람에 우파라는 조직, 박근혜 정권과 자유한국당, 한나라당이 얼마나 많은 해를 입었습니까? 항상 다중을 상대로 얘기하는 사람은 그 말이 자기가 속한 조직에 해를 끼치느냐 안 끼치느냐, 이것을 신중하게 따져봐야 됩니다. 감사합니다.